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박연훈 목사입니다. 얘들아, 목사님과 놀자. <laughs> 4월 4일 아침 시간에 여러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난밤에 잘 잤나요? 어제 잘 때 물론 기도하고 잤겠죠. 네. 자, 오늘은 습관에 대한 얘기예요. 습관. 습관이란 말은 오랫동안 되풀이하여 몸에 익은 채로 굳어진 개인적 행동을 습관이라 그래요. 여러분, 행복한 사람, 성공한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그랬죠. 바로 그것이 습관인 것입니다. 오늘 이 습관을 여러분이 잘 배워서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습관을 여러분 사춘기 전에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훌륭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 또 인터넷에서 친구들과 인사 나누고 요 시간을 또 주소도 좀 나누고, 그리고 본격적인 <laughs> 습관에 대한, 네, 발음이 잘 안 되네. 습관에 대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어요. 아, 발음은 목사님 아내가 발음이 좋은데 <laughs> 자, 여기 벌써 이제 주소가 나왔습니다. 습관에 의해 사람은 성공도 하고 그렇지 못하기도 해요. 좋은 습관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자, 이것이 오늘 주제입니다. 자, 너무 너무 중요한 주제를 오늘 여러분 나누게 되었습니다. 24번째 시간 <laughs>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목사님 요거 이제 복사 좀 하고 친구들에게 좀 나눠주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고정적으로 들어와서 고마워요. 샬롬. 네, 아이고 영어로 들어갔네. 샬롬. 반가워요. 이제 다음 주면 더 이 영상이 조회수가 이제 많아질 거예요. 조금 뒤로 빼야 될지 앞으로 가야 할지, 됐어요. 딱 평균이 맞아졌어요. 자, 그럼 인사를 여러분과 나눴으니까 주소를 나눠줄 분들에게 조금 나눠주고 여러분과 재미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어요. 이야, 이게 실시간이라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그렇게 이제 이것을 만들었잖아요. 목사님 단톡도 보고 단톡, 자, 구축교회 에서 좋은 습관을 지금 나누고 있어요. 와, 너무 행복한 아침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하고 본격적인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어요. 와, 한미숙님 오셨네요. 네, 한미숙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24번째 시간, 좋은 습관을 받자. 자, 이 습관은 사춘기 전에 이 키즈처치 TV에 들어오는 우리 어린이들이 사실 초등학교 때 이미 습관이 몸에 배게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이제 어른이 되어서도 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되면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 목사님은 이제 신학교를 마치고 그 강원도 속초에서 이 거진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공현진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그 마을이 있는데 그 어촌 마을에서 목회를 처음 했거든요. 여지없이 4시에 일어나서 땡그랑 땡그랑 종을 쳐줘야 해요. 그러면 종소리를 듣고 동네 사람들이 일어나서 바다에 고기 잡으러 갔거든요. 그래서 4시에 목사님이 25살에 목회를 시작했으니까 25살부터 벌써 한 6개월 1년 지나가니까 그 아침에 특별히 어떤 사인이 없어도 저절로 몸이 반응하게 되었어요. 습관이 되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습관에 대해서 여러분 이제 얘기 나누면서 습관은 우리를 성공하게 하는 좋은 습관이 있고 또 우리를 망가뜨리는 나쁜 습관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좋은 행동을 반복한다면 좋은 습관을 가지게 되고, 자, 오늘 마침 목사님이 아주 아끼는 강도사님이 됐더라고요. 페북에서 이 좋은 습관에 대해서, 나쁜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아주 좋은 지적을 했어요. 나쁜 습관 뒤에는 사탄이 있다는 거죠. 나쁜 습관 뒤에는 사탄이 있다. 자, <laughs> 그래요. 최선정님, 반갑습니다. 자, 그래요. 고맙습니다. 늦잠 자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늦잠도, 나쁜 습관, 나쁜 습관, 나쁜 습관. 자, 우리 오늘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나쁜 습관은 사탄의 조종을 받고, 나쁜 습관은 이 사탄, 마귀, 귀신, 통칭하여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습관, 그래서 좋은 습관을 받자, <laughs> 받자, 좋은 습관을 받자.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습관을 우리가 가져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훌륭한 사람이 되고, 그리고 행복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예? 그러한 존재가 된단 말이죠. 자, 그럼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자, 예수님, 성경에서 예수님의 습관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아주 쉽게. 자, 예수님의 습관은 뭔가요? 우리 찾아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 40절입니다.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 자, 성경 펴 놓았죠? 그렇지 않으면 목사님 영상의 화면을 보고 39절 시작. 예수께서 나아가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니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은 뭐 하셨어요? 기도하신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수님은 습관이 하나 있었는데 감람산에 툭하면 올라가셨다. 툭하면 감람산에. 왜? 기도하시러. 야, 우리도 교회에 나가는 것 습관이에요. 주일이면 습관을 따라 교회 가는 거, 우리 교회. 그런데 이 코로나19 때문에 교회를 못 가니까 어떡해요. 걱정이란 말이에요. 큰일이란 말이에요. 자, 우리 여기 영상을 보는 어른들은 보세요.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신비롭냐 하면은 하나님의 거룩한 열정이 막 불타오를 때는 예배당 가는 것이 막 안 가면은 막 사고 날 것 같고 이러다가 이게 3번 빠지고 4번 빠지고 그러면 이게 편해진다니까요. 이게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회 안 나가는 것이 편해져. 십일조 안 하는 것이 편해져. 그러다가 이제 큰일 나죠. 이것이 지금 코로나19 사태가 몰고 온 전 세계의 가장 나쁜 영향이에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오죽하면 목사님이 이것을 오전 오후로 한다니까 사람들이 너무 놀래요. 너무 놀래. 어떻게 그 바쁜 시간에 아침 시간, 저녁 시간 하루에 2번씩이나 하냐 이거예요. 목적이 있겠죠. 예. 278만의 대한민국 초등학생들이 예수님 알게 하는 것. 그리고 교회를 가지 못해서 교회 안 가는 것이 편해지는 이 이상한 현상을 막기 위하여 아주 중요한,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죠. 목사님이 여러분의 시절로 돌아간다면, 야, 그때 내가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예? 그런 주제만 뽑아서 지금 여러분에게 쉽게 쉽게, 예, 게임하듯이 목사님과 놀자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습관을 조금 더 꼼꼼하게 볼까요? 자, 누가복음 22장 39절 40절에 오늘 이제 예수님의 습관을 봤는데, 예수님은 감람산에 올라가셨다. 기도하는 습관이 있으셨다. 기도하는 습관. 그리고 마태복음 26장에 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시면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나의 원대로 마시고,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여러분, 우리도 무슨 결정을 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나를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이 이게 습관이 돼야 이것이 크리스찬이라는 거죠. 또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예루살렘 성전 교회에 가기를 즐거워하셨어요. 즉 교회에 가시기를. 예. 그래서 그 누가복음 22장 39절 40절 내용이 이게 지금 이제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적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어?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고서 잃어버린 지가 3일이 됐거든요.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랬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대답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네. 교회 가는 것이, 성전에 가는 것이 아예 습관이었다. 또 예수님은 희생하는 습관이죠. 아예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인간의 죄를 씻어주시려고 하는 거대한 목적을 가지고 자신을 희생시켰다. 그래서 예수님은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도 주고, 오리를 갑시다 하면 십리를 가지고 하는 희생정신. 기독교에는 이렇게 희생적인 습관이 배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습관에 대하면 조금 이제 어른들이나 좀 공부한 사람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습관할 때 이 책을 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야, 이분은 스티븐 코비라는 분인데, 물론 크리스찬이죠. 예. 이 스티븐 코비는 1932년 10월 24일 미국에서 태어났는데요. 프랭클린 코비 이제 부회장이시고, 브리검영 대학교 대학원을 나오셨어요. 종교역사 박사시고, 2004년에 국제연사협회 황금의사봉을 받았고, 2003년에는 미국 아버지 모임에서 좋은 아버지상을 받았어요. 자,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을 쓰게 됐을까요? 야, 이거 정말 대단합니다. 목사님이 이제 다음 주 고난주간 이제 특별 기도를 마치고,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 요 내용을 여러분에게 얘기할 거예요. 개봉두박이에요. 개봉박두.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래서 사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7가지의 습관을 내 것으로 만든다면 우리는 정말 이 세상을 크리스찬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공에 대한 생각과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의 성공에 대한 생각은 조금 달라요. 어쨌든 보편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원하는 성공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스티븐 코비의 7가지 얘기를 목사님이 이제 귀뜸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티븐 코비는 이 책을 쓰게 된 동기가 있어요. 1976년에 본인이 어떤 연구를 하다가 완성했는데, 그때부터 이 미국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도대체 그냥 성공하지 않았을 텐데 아버지로부터 뭐 재산을 많이 물려받은 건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성공했을까, 이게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 직접 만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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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면서 미국인들의 성공에 대한 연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객관적인 거지. 객관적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 이렇게 비추어 봤을 때 모두 공동의 생각들이라는 거죠. 공통적인. 예? 자, 우리 어린이들이 이제 이 방송을 보기 때문에 목사님이 가능한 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단어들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200년 동안, 야, 이 스티븐 코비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동안 200년 동안 출간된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붙은 책이면 무조건 다 수집하는 거야. 일단 예, 성공한 사람들을 만났고 성공한 사람들의 몇 년? <laughs> 200년. 200년 동안 출판된 책에 대한 연구를 시작한 거예요. 그 책을 다 수집해서 무려 논문, 위인전집, 오늘 저녁에는 록펠러에 대해서 목사님이 록펠러의 어머니가 록펠러가 이제 어렸을 때 사춘기 전에 너는 이렇게 10가지의 규칙을 가지고 10가지의 습관을 가지고 살아라 라고 제시한 거 있어요. 아, 기대되죠? 오늘 오후 7시에 야, 목사님 벌써 오후에 할 걸 얘기해버리네. 록펠러의 10가지 기도문 여러분에게 공개해드리겠어요. <laughs> 여러분은 록펠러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되니까. 그래서 스티븐 코비는 논문 그리고 위인전집, 문헌, 리뷰 수십만 건을 수집한 거예요. 벤자민 프랭클린이나 조지 워싱턴이나 이런 대통령, 훌륭한 이 계획, 지략가 이런 사람들의 책을 다 연구해서 딱 이렇게 모아 보니까 <laughs> 너무 너무너무 신기하게도 7가지로 정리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돼버린 거죠. 베스트셀러가. 자, 그러면 오늘 벌써 17분이 됐어요. <laughs> 그러면 우리 이제 일단 하나 정리하고, 예, 자, 습관은 이제 여러분 알았죠? 아, 습관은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다. 나쁜 습관은 나를 불행하게 만들고 좋은 습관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크리스찬은 좋은 습관을 이 어렸을 때부터 잘 내 몸에 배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의 삶을 살아야 한다. 여기까지 여러분 알게 됐어요. 자, 그럼 정리해봐요. 일단 여러분 오늘 일어나서 기도했어요? 목사님도 기도했는데? 그래요. 성경 읽었어요? 그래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기도하고, 기도를 뭐 대충 안 하고, 자, 이 영상 속에 오는 키즈처치 TV의 멤버 어린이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최소 5분 10분, 어른들이야 뭐 30분 1시간씩 하잖아요. 새벽 기도에 가서도. 그러니까 여러분은 최소 5분 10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잘 잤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이 목표를 가지고 기도문에다가 기도 노트에다 쓰면서 일어나자마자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자 이거예요. 작년에 목사님이 모처럼 성경 공부 세미나를 갔거든요. 야, 그런데 아침에 이제 그 세미나가 굉장히 타이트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빡빡하게 일정이 진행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안 하고 자율적으로 이제 기도할 사람은 기도하게 이렇게 둔 거예요. 그런데 야, 목사님 방에 모두 5명이 잤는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다 무릎 꿇고 기도하고 목사님의 그 방에 있는 분들이 말이죠. 그리고 성경을 읽는 거, 성경을. 야, 습관이던가 습관. 저것은 그냥 1, 2년에 된 게 아니고 수십 년에 걸쳐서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고 성경 읽는 것이 습관이 되었다는 거죠. 자, 습관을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또 일어나자마자 성경 읽는 것, 또 시간을 아껴 쓰고 계획을 세우는 습관. 예, 무엇보다도 무슨 결정을 할 때, 무슨 생각을 할 때, 아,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지? 아, 이거 어떻게 결정할까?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생각했을까를 생각해 두고 결정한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 여러분은 최고의 습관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제 이 유튜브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280만 초등학생들이 다 보아야 할 유튜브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분들이 뭐 10,000원씩 10만 원씩 후원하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이제 다음 주면은 이 뒷 배경도 목사님이 이제 바꾸고 또 이제 조금 이렇게 변화를 둘 건데, 자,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대한민국의 이 차세대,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가 정말 크게 힘을 모아줘야 되고 또 기도해 줘야 되는데, 목사님이 지금 앞서서 38년, 39년 이렇게 평생 이 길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아, 하나님이 정말 굵직한, 예? 그러한 건설업체 회장님, 야, 저 강남에 있는 엄청난 재벌, 야, 이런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러한 후원자를 붙여주시리라고 이제 믿는데, 이 일을 위해서 목사님이 다음 주 고난주간에 일주일 동안 또 빡세게 그렇게 기도하려고 해요. 여러분, 저녁에 만나야 되겠죠? <laughs> 저녁에 만나겠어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20분이 후딱 갔어요. 자, God bless you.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빕니다. 자, 7시에 만나요.